안녕하십니까, 상민통운입니다. 화물운송 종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데 있어 시험 문제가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닙니다. 그래도 공부를 안 하시면 불합격을 하실 수 있으니 저희 상민통운이 준비한 동영상 문제풀이를 시청하셔서 한 번에 합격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풀이입니다. 인적비의 교통사고 결과에 따른 벌점 기준으로 틀린 것은, 틀린 것을 말하는 겁니다. 가, 사망 1명마다 90점, 나, 중상 1명마다 30점, 다, 경상 1명마다 5점, 라, 부상신고 1명마다 2점. 자, 정답은 나, 중상 1명마다 30점. 자, 30점이 아니고요. 자, 15점의 벌점이 부과되는 게 정답이 맞기 때문에, 자, 틀린 것은 거니까 나, 중상 1명마다 30점이 정답이 맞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다음 보기 중 교통정리가 행하여지고 있지 않은 교차로에서 가장 우선하는 자동차는 가, 우측 도로에 있는 자동차, 나, 폭이 좁은 도로에 있는 자동차, 다, 먼저 교차로에 진입한 자동차, 라, 본래 용도로 운행 중인 긴급 자동차. 자, 이번 문제, 자, 정답은요, 라, 본래 용도로 운행 중인 긴급 자동차가 정답이 맞습니다. 요걸 좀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가나 다라 요 다 보시면은요. 자, 가, 우측 도로에 있는 자동차, 이것도 맞습니다. 그 다음에 폭이 좁은 도로. 자, 폭이 좁은 도로가 아니고 이제 넓은 도로가 차가 우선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 먼저 교차로에 진입한 자동차도 맞습니다. 맞지만, 자, 라에 있는 본래 용도로 운행 중인 긴급 자동차, 자, 긴급 자동차 요게 맞기 때문에 정답은 라, 본래 용도로 운행 중인 긴급 자동차가 정답이 맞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 중 교통법규 위반 시 벌칙금 납부 통고서로 벌칙금을 납부하는 것을 통고할 수 있는 사람을, 자, 통고할 수 있는 사람을 맞추는 겁니다. 자, 가, 경찰서장, 나, 지방경찰청장, 다, 시도지사, 라, 국토교통부 장관. 자, 정답은 가, 경찰서장이 맞습니다. 이제 경찰서장은 이제 범칙자로 인정되는 사람에 대해서는 그 이유를 이제 명시한 이제 벌칙금 통보서로 이제 벌칙금을 납부할 것을 이제 통보할 수 있다라고 이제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정답은 가, 경찰서장이 정답이 맞겠습니다.
저희 상민통운이 준비한 화물운송 종사 자격증 동영상 문제풀이 좀 편하게 보셨습니까? 화물운송 종사 자격증을 취득하시기 위해 운전 적성 정밀 검사를 이제 예약하신 분이나 아니면 준비 중이신 분이 있으시다면 저희 상민통운에 문의를 해주시면 시험 접수부터 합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 언제든지 저희 상민통운에 문의를 해주시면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상민통운이었습니다.